여러분들 롤스의 시민불복종 하려면 롤스가 시민불복종 할 수 있는 사회는 어떤 사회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시민불복종이 일어날 수 있는 사회. 그러면 롤스가 생각하는 사회는 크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사회? 정의로운 사회, 정의롭지 않은 사회. 정의로운 사회를 뭐라고 한다? 그래서 질서정연한 사회라고 해요. 질서정연한 사회. 이걸 뭐라고 할까요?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 자, 따라오고 있나요? 질서정연한 사회에서도 자, 100% 정의로운 사회가 있고 그 다음에 거의 혹은 대체로 정의로운 사회가 있어요. 이 둘의 차이점은 뭘까? 일단은 이 두 사회의 공통점은 정의로운 사회고 질서정연한 사회라는 거죠. 왜 그럴까? 이 사회는 정의로운 사회야. 왜냐하면 자, 정의로운 사회와 정의롭지 않은 사회 두 개로 구분을 한다 그랬죠. 사회는. 자, 정의로운 사회, 정의롭지 않은 사회의 구분 기준은 뭘까요? 바로 인권입니다. 인권을 보장하니까 정의로운 거야. 인권을 보장하지 않으니까 정의롭지 않다고. 그럼 선생님 왜 질서정연하다는 표현을 쓰죠? 자, 이 둘의 공통점, 이들의 차이점은 뭐냐면 질서정연한 사회는 뭐야? 인권이 포함되어 있는 인권을 주요 내용으로 삼는 정의 원칙이 적용되는 그런 사회 체제와 구조이고, 그렇기 때문에 질서정연한 거야. 뭐라고? 정의 원칙에 입각해서 사회 구조와 체제가 만들어졌다고. 뭐에 입각해서? 그래서 사회 구조와 체제가 뭐에 의해서? 정의 원칙에 의해서 세워졌다고. 그러니까 질서정연하다고. 얘네들은 뭐야? 이런 게 없으니까. 그지? 무질서한 거야. 질서정연하지 않다고. 정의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사회다라는 거지. 자, 100% 정의로운 사회 한번 그림으로 한번 도식화해보면 이런 정의로운 사회이기 때문에 똑같이 굉장히 질서정연한 틀, 질서정연 사회를 질서정연하지 않나요? 자, 질서정연한 사회구조, 사회구조가 뭐에 의해서? 정의 원칙.
의거해서 수립되어 있다라는 거. 뭐? 이게 뭔데? 이게 뭐죠? 사회 구조와 제도가 뭐에 입각해서 형성이 됐다라는 거야? 그렇지. 정의 원칙에 입각해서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야. 정의 원칙이 뭘 담고 있죠? 뭘 보장해라? 그렇지. 인권. 여러분들, 우리나라 헌법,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권을 어느 법에 적용하는지 알고 있나요? 그렇지. 헌법에 있어요. 그 다음에 헌법에 입각한 민주주의 체제를 뭐라고 하죠? 입헌민주주의 체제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이건 이꼴이야. 사회 구조는 정의롭다고. 인권을 보장하는 입헌민주주의 체제는 정의롭다고. 고로 잘 보세요. 이 정의 원칙과 이런 입헌민주주의 체제와 사회구조, 제도, 이거는 시민불복종의 대상이다 아니다? 이다 아니다? 대상이다 아니다? 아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그 헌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선생님. 여러분들 헌법 고치려면 여러분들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 광화문에 나와가지고 촛불 시위 해야 됩니까? 1인 시위 해야 돼요? 아니에요. 헌법 고치는 건 뭘로 고치냐면 국민 합의에서 해야 돼요. 합의. 여러분, 롤스가 사회계약론에 영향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원초적 입장도 나왔죠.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합의해야 돼. 동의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 동의하는 거, 그렇지. 선거해야 되는 거야. 국민투표 해야 되는 거야. 국민투표. 이거 국민투표해서 국민들이 재합의해야 된다는 거지. 이건 시민불복종 대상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자체는 우리가 꼭 지켜야 돼. 어떻게? 꼭 지켜서 안정화시켜야 되는 거야, 안정화. 입헌민주주의 체제를 안정화시켜야 돼. 근데 뭐다?
100% 정의로운 사회는 그 안에 있는 법이나 정책, 인간들이, 아니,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거잖아. 아니, 시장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통치자들이 만든 법과 정책도 다 정의롭다. 그래서 100% 정의로운 사회. 근데, 이 거의 대체로 정의롭다라는 거는 사회 구조와 제도 그 자체는 정의 원칙에 입각해서 굉장히 질서정연하게 만들어졌어. 근데 뭐야? 일부 부정의한 법이 존재한다라는 거지. 근데 이렇게 사회 구조 자체를 해치지 않는 부정의한 거는 사소한 부정의는 참고 넘어갈 수가 있어. 그리고 이러한 사소한 부정의한 것까지 다 어기면 사회 질서가 혼란해지기 때문에 롤스는 그것까지는 얘기를 하지 않고 우리 시민불복종의 대상이 되는 거는 참을 수 없을 정도여야 된다. 참을 수 없을 정도는 어느 정도냐면 바로 이거야. 사회 구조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사회 구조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건 뭐야? 그렇지, 정의의 원칙을 위배하는 법이야. 정의의 원칙에, 정의의 원칙이 아니라 정의의 원칙이 위배하는 법이라고. 위배되는 법이라고. 이거는 뭐 어때? 참을 수 없다라는 거야. 이거를 그대로 놔두면 어떻게 됐어? 그렇지, 사회가 질서정연하지 않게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법에 대해서 이 법을 어떻게 개선함으로써 뭘 추구해? 그렇지. 입헌 정의 원칙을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사회 구조와 제도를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사회 구조는 뭐 정의 원칙에 입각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사회 구조와 제도도 시민불복종의 대상이다 아니다? 아닌 거지. 그치? 사회 구조와 제도는 질서정연하다니까. 정의롭다라니까. 뭐가 문제야? 이들을 해치는 정의 원칙에 위배하는 그 법이 잘못됐다라는 거지. 그지? 그죠. 근데 이때 말하는 정의의 원칙 모두가 아니라 뭐? 1원칙, 평등한 자유의 원칙, 그 다음에 2-2원칙, 기회균등의 원칙을 위배하는 법이지. 근데 여기서 뭐는 제외한다고? 그렇지. 차등의 원칙은, 차등의 원칙을 위배하는 법은, 차등 원칙 위배하는 법은, 시민불복종이다 아니다, 대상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지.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 정의롭지 않은 사회가 질서정연, 이 사회가 더 문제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만약에 정의롭지 않은 사회도 크게 두 가지가 있어. 뭐냐면, 질서정연하지 않아서, 즉, 인권을 보장받지 못해서 고통받는 사회가 있고, 왜 고통을 받니? 그지. 인권이 보장되지 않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른 나라에 대해서, 생떼지기는, 그렇지. 폭력국가, 무법국가라고도 표현하는데, 그치, 무법국가. 자, 이들 사회에서는 시민불복종이, 이들 사회에서 일어나는 시민들의 저항권은 시민불복종이라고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여러분들. 일단은 그 롤스가 생각하는 시민불복종의 정의는 거의 대체로 정의로운 질서정연한 사회에서 일어나는 참을 수 없는 법에 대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부정의한 법을 개선시킴으로써 사회구조와 체제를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정의상으로 봤을 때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에서 일어나는 시민들의 저항권은 시민불복종이 아니야. 그죠? 근데 선생님, 이 사회도 좀 정의로워져야 되잖아요. 이 사회가 정의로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질서정연하지 않은 사회 구조와 체제를 일단 뭐로 바꿔야 돼? 그렇지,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바꿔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체제 자체를 바꾸는 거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렇게 체제 자체를 바꾸는 거는 시민불복종이야, 아니면 혁명이야? 어느 쪽이야? 체제나 사회구조 자체를 완전 틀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 사회주의를 자본주의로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 사회구조 자체, 아니면 왕정을 민주정으로 이렇게 바뀐다던가. 뭐라고 합니까? 그렇지. 혁명이라고 하는 거죠. 응? 됩니까? 여러분들? 이들 사이에서 시급한 거는 시민불복종이 아니다. 이 사회를 정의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뭘 바꿔야 된다? 이제 사회 구조를 바꿔야 된다. 라는 거죠. 됩니까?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롤스의 시민불복종은 뭐다?
어디에서 일어나? 거의 대체로 질서정연한 사회. 한 사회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근거. 근거는 뭘까? 그치? 정의 원칙이죠. 정의 원칙에 뭐가 담겨져 있습니까, 여러분들? 정의 원칙이 뭐죠? 그지? 그 사회 구성원들 다수가 생각하는, 다수의 구성원들이 판단하는 다수의 정의관. 쉽게 얘기해서 대다수 사람들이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원칙이잖아. 그지? 다수의 정의관에 입각해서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롭다고 판단하길 어때야 돼? 심각하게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어때야 돼? 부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참을 수 없다라는 게 어느 정도죠? 그렇지. 정의 원칙을 위배하는, 정의 원칙이 아니라 정의 원칙을 위반하는 법과 정책이 시민불복종의 대상인 거죠. 그죠? 그런데 한 가지 더, 정의 원칙 중에서 차등의 원칙은 여기에서 제외한다. 원칙을 위반하는 법은 제외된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7번 문제 풀면서 꽤 많은 이야기 해봤는데 여러분들 롤스 시민불복종 이해를 돕는데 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들 푹 쉬세요.